자, 다음 보기에서 인수가 아닌 것을 모두 찾겠습니다. 자, 얘를 가지고 인수를 쭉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x를 쓰겠습니다. x. 두 번째 x 마이너스 일을 쓰겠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얘네들이 다 인수입니다. 인수. 세 번째 x 플러스 이를 쓰겠습니다. 자, 네 번째 요렇게 x랑 x 마이너스 일을 곱한 걸 쓸게요. 자, 다섯 번째로는 요렇게 하겠습니다. 요렇게 x랑 x 플러스 이를 인수로 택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얘를 택하겠습니다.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를 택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로, 일곱 번째로 이거 다 여기서부터 여기 다 한꺼번에 다 쓸게요. 한꺼번에 다 x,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를 고르겠습니다. 자, 얘네들을 인수, 인수라고 부릅니다. 자, 아닌 것은 어디 볼까요? 어, 기역, 니은, 디귿은 다 맞고요. 리을. 리을은, 자, 이런 건 여기 없죠. 어, 리을은 아닙니다. 어, 미음, 미음도, 자, 미음도 요렇게 생긴 거는 여기에 없죠. 그 다음에 비읍은 여기 있고, 시옷도 여기 있고. 자, 이렇게 해서 리을과 미음을 고르면 됩니다. 자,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a를 인수분해하면 완전 제곱이 된다고 합니다. 완전 제곱. 자, 얘를 완전 제곱이라고 부르죠? 얘를 완전 제곱이라고 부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완전 제곱이 되려면, 자, 요걸 한번 정리해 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a를 인수분해를 할 건데, 어, 여기 얘가 똑같아야 됩니다. 요 괄호가 똑같은 수여야 되고요. 계산했을 때 얘랑 곱했을 때 얘랑 두 개를 합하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팔 엑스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똑같은 수의 인수분해, 즉 완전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같은 수끼리 더해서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려면 여기는 마이너스 사 엑스가 돼야 되고요. 여기도 마이너스 사 엑스 두 개 계산해서 마이너스 팔 엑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고요. 여기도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됩니다. 자, a를 구해볼까요? a. 요렇게 곱했을 때 a가 나와야 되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 해서 a는 십육이 되겠네. a는 십육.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a는 십육이라고 했고요. 이거를 인수분해를 하면 바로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됩니다. x 마이너스 사, x 마이너스 사 제곱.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얘랑 얘랑 같으려면 b는 뭘까요? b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리고 a는 조금 전에 여기서 a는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a는 십육이 되겠죠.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는 a 플러스 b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a 플러스 b는 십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인수분해가 바르게 된 것을 모두 고르겠습니다. 자, 기역부터 한번 볼까요? 기역. 기역은, 자, 기역은 어떻게 됩니까? 요, 요게 오 엑스의 제곱이고 요거는 구 와이의 제곱이죠? 합차 공식을 쓰면 되겠네. 합차 공식. 한 번은 합하고 한 번은 빼고. 자, 주어진 문제를 이렇게 바꾸세요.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구 와이의 제곱으로 바꾸고, 자, 이제 어떡합니까? 이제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는 합차 공식으로 쓰겠습니다. 자, 오 엑스와 구 와이를 한 번은 더하고요. 자, 요번에 한 번은 빼겠습니다. 자, 요게 인수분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y가 안 보이죠? y가, y가 없네요. 그래서 얘는 틀렸습니다. 얘는 어, 바르게 된 게 아닙니다. 자, 니은 한번 볼까요? 니은. 니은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자, 어, A라는 인수를 다 가지고 있죠? A라는 인수가 다 있으니까 제일 먼저 A로 빼내는 게 시작입니다. A로 빼내고 나머지 차례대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십, 이게 시작이에요. 자, 확인해 볼까요? 요렇게 하면 삼 에이 엑스 제곱, 요렇게 하면 에이엑스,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십 에이 맞죠? 자, A로 빼고 출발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건 어떻게 될까요? A로 해서 나머지를 채우겠습니다. A는 그대로 두고 여기는 삼 엑스 엑스고요. 여기는 오, 이, 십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육 엑스, 계산하면 x가 되죠. x. 계산하면 x가 되니까 이 x 맞죠? 그러면 인수분해가 끝났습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이를 쓰면 되겠죠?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오 그리고 x 플러스 이를 쓰겠습니다.
자, 답을 보니까 어, 얘하고 얘하고 자리는 바꿨지만 결국 같죠? 요거 요거 자리 바꿔도 됩니다. 그럼 니은은 바르게 인수분해한 겁니다. 니은을 고르겠습니다. 자, 디귿의 특징은 뭘까요? 디귿의 특징은 특징이 삼의 배수, 삼의 배수, 삼의 배수입니다. 삼의 배, 이의 배수, 삼의 배수, 사의 배수, 오의 배수, 어떤 숫자의 배수가 모든 항에 있을 때는 그 숫자로 먼저 빼세요. 자, 그러면 디귿은 먼저 삼으로 빼는 게 시작입니다. 그러면 x, 삼 엑스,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가 시작이죠. 자, 확인해 볼게요. 요렇게 곱하면 삼 엑스제곱, 요렇게 곱하면 십이 엑스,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십오. 다 제대로 했습니다. 삼의 배수면 삼으로 빼고, 이의 배수면 이로 빼고, 사의 배수는 사로 빼고, 오의 배수는 오에, 오로 빼내야 됩니다. 자, 그럼 요건 어떻게 될까요? 삼 요렇게 쓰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요게 x, x하고 오, 일은 오하고 마이너스를 밑에다 붙이면 되겠네요. 요렇게 곱하면 오 엑스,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x, 두 개 계산하면 사 엑스 맞죠? 그렇다면 마무리하겠습니다. x 플러스 오 하나, x 마이너스 일 하나. 자, 그러면 x 플러스 오 하나, x 마이너스 일 하나. 자, 보니까 삼 있고요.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있네요. 자, 요거 바르게 인수분해한 겁니다. 자, 리을을 한번 볼까요? 리을. 리을은 바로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 바로. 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와이 마이너스 팔 와이 제곱. 어떤 숫자의 배수, 어떤 문자, 공통인수 하나도 없죠? 바로 갑니다. 삼 엑스, x. 자, 사 와이, 이 와이 하면 어떨까요? 어, 사 와이, 이 와이 하면은, 어, 육 와이. 어, 어떻게 됩니까? 요게 마이너스를 사, 삼, 십이 순서가 바뀌었네요. 위아래를 바꾸겠습니다. 위아래를 바꾸면 이 와이, 사 와이로 하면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이면 어때요? 요렇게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엑스 와이고요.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아, 십이 엑스 와이 마이너스 십이 엑스 와이 두 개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 엑스 와이 마이너스 십 엑스 와이 됐죠? 인수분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하나 x 마이너스 사 와이가 되겠죠. 그런데 지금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된대요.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죠? 얘는 틀렸습니다.
여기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 엑스 마이너스 사와이인데 얘랑 얘가 부호가 틀렸네요. 그래서 리을은 아닙니다. 자, 이제 미음을 볼까요? 미음? 미음은 뭡니까? 자, 얘는요, x제곱의 제곱입니다. 이게 네 제곱이에요. 제곱의 제곱은 네 제곱, 십육은 사의 제곱입니다. 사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바로 요거는 요렇게 쓰겠습니다. 사의 제곱. 자, 빼면은, 자, 저거를 인수분해하는 거죠. 그래서 미음은 어, x제곱의 제곱에서 사의 제곱을 인수분해하겠습니다. 자, 이제 합차 공식 들어갑니다. 얘랑 얘를 한 번은 합하고 한 번은 빼겠습니다. 자, 한 번은 합하고 한 번은 뺐습니다. 자, 그런데 얘가 또 인수분해가 되네요. 여기 한번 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사는요, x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에요. 그러면 요게 또 인수분해가 되니까 얘랑 얘를 가지고 얘랑 얘를 가지고 어떡합니까? 한 번은 합하고 한 번은 빼야겠죠. 그래서 얘가 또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얘는 그대로 쓰고 얘는 그대로 써요. 얘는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얘는 합차 공식 한 번 더 들어갑니다. 한 번은 합하고 한 번은 빼고 해서 얘가 인수분해입니다. 어, 보니까 어, 미음은 하나 둘 셋 똑같네요. 그래서 미음은 바르게 인수분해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니은과 디귿, 미음을 고르면 됩니다.